어?
네?
모르겠어요.
일단 오 번. 오 번.
잘 구해져요?
예.
네.
다 갑자기 막 빨리 가려고 막 <laughs> 이것들이 템포를 빠르게 가네. 진짜?
네.
확실해?
네.
어, 그럼 구십 번도 풀어봐.
어.
구십일 번도 풀어봐.
네.
구십이 번도 풀어봐.
네.
네.
구십삼 번도 풀어봐. 못 풀어, 구십삼 번을.
네.
아, 집 가서 한번 시도.
아니, 그럼 다음. 네. 생각을 사고력을 키워야 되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기.
그럼 구십삼 번에 적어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한다. 힌트는 줄게, 힌트. 두 근 알파 베타잖아. 그지?
네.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야? n 빼기 오지. 맞아, 안 맞아?
네.
알파 베타의 합은 얼마야? 아니, 곱은 얼마야? n 플러스 이잖아.
네.
여기서 m을 소거해.
네.
그럼 알파 베타의 관계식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그럼 이거랑 똑같은 거 만들어져.
만들어줘.
알파 베타가 정수근이니까. 맞아, 안 맞아?
네.
알파 베타가 정수잖아.
네.
m을 소거하면 알파 베타의 관계식이 만들어지니까 이런 모양 만들어지는 거 납득이 가니? 어, 그렇게 보는 거야. 이해 가죠?
네.
갑자기 빨리 대답한다. 아까 첫 시간만 해도 대답도 죽으라고 안 하던 것들이.
그냥 합시다.
실수 조건.
자, 실수 조건의 <laughs> 부정방정식은 판별식이 영 이상이다 라고 풀던가 어떤 식의 제곱 더하기 어떤 식의 제곱이 영이다의 모양으로 바꿀 거야. 자, 실수 조건에서의 부정방정식의 키워드는 뭐냐면 어떤 식이 되든 문자가 되든 실수를 제곱하면 뭐 이상이야?
영.
영 이상이라는 사실을 갖고 우리가 풀 거거든. 자, 예를 들어서 구십사 번이 있는데 구십사 번은 너희들이 숙제할 문제를 좀 남겨놔야 되니까 어, 네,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볼게. 기출에 없어. 기출에 이게 거의 안 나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를 볼게. x의 제곱, y의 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십칠. 이렇게 돼 있어. 플러스 줄여줘야 되나? 근데 엑스와이가 실수래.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 풀이 방법이 기역도 가능하고 니은도 가능한 건데, 니은을 찾을 수 있으면 니은이 가장 빠른 방법이긴 한데 니은을 찾기가 어려운 문제들이 또 발생을 해. 예를 들어서 어, 구십사 번 같은 경우는 너희들이 니은의 방법을 찾기가 어려울 거야. 한 집에서 한번 해봐. 자, 요거를 두 가지 풀이 방법으로 다 해줄 건데, 일단 니은의 방법이야.
자, x의 제곱과 빼기 이엑스가 보여, 안 보여? 그럼 x의 제곱 빼기 이엑스에 플러스 일을 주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 보이나? 그쵸? 그 다음 y제곱과 플러스 사, 어, 숫자 잘못 넣었네요. 이놈은 y의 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라고 주면 어? 완벽하게 오가 일, 사로 찢어져, 안 찢어져? 찢어지게 되네. 그럼 이놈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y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이 딱 만들어져. 문제를 어떻게 만드느냐, 출제자가 요렇게 식 세워놓고요. 전개해서 문제를 내는 거야. 자, 이 설명 들어봐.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의 합이 영이 아니고, 예를 들어 여기 봐, 여러분. 일만 줘, 줘봐도 해가 정해지니? 실수를 제곱한 놈과 제곱한 놈 더해서 일이 나오는 경우는 겁나게 많아, 안 많아? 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해를 못 구해, 어차피. 답이 나오지 않는 문제라고. 그런 문제를 내겠니? 해가 나와야 하니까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어. 무조건 이런 모양으로 문제가 세팅될 거기 때문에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이런 경우만 해가 구해지는 거야. 그럼 실수를 제곱해서 영 이상이니 이 새끼도 제로, 이 새끼도 제로가 만들어져야 돼, 안 만들어져야 돼? 그래서 x가 일, y가 얼마? 마이너스 이다가 찾아져. 여기까지 얘가 나경이 돼? 두 번째는 기역의 방법이야. 기역의 방법은 뭐냐면 내림차순 정리를 할 거야. 이렇게 세팅되는 문제라면 무조건 d가 영 이상이다를 갖고 풀면 답이 나오게끔 세팅되어 있어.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하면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y의 제곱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오는 제로에 x에 관한 방정식이 x가 일단은 무슨 근을 가져야 될까? 실근을 가져야 될 거라고. 그럼 실근을 가지니까 d가 영 이상을 만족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그럼 짝숫자 판별식을 쓰면 일의 제곱 빼기 y의 제곱 더하기 사와이 플러스 오가 얼마가 만들어져? 영 이상이다를 만족해야 되는데, 잘 보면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근데 마이너스를 곱하잖아? y의 제곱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해줘야 되는 거 보이나?
저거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와이인 거예요.
오, 제곱. 그지? 그럼 얘가 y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 이하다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맞아요.
근데 실수인데 제곱해서 영 이하가 되는 경우 뭐밖에 없어? 영밖에 없는 거야. y가 얼마? 마이너스 이가 찾아지지. 대입해서 풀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도 만들어지는 거야.
얘는 무조건 풀려. 아무리 복잡해도. 왜냐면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얘들아. x 더하기 y 빼기 일의 제곱에 이걸 전개해서 만들어 놓은 저걸, 저걸 찾기가 어렵다. 그럴 때는 판별식 영 이상이라고 푸는 게 안정적이야. 알겠죠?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 오늘 일 티 없고요. 금요일날 거 보충한 거니까.